안녕하십니까. 랜드캇입니다. 자, 오늘은 어제 방송된 내용 중에 누락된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먼저 짚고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비탈길이었죠. 어제 그 자동 판매기 있는 곳이. 자, 지나간 곳이긴 하지만 그래도 빼먹었기 때문에 비탈길은 십이 번이고요. 또 가게에서 양갱을 결제를 했죠. 샀기 때문에 이것을 결제로 본다면 결제를 하게 되면 육끝이 전멸한다는 내용의 글이 책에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꿈 내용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꿈에 말소리가 들립니다. 누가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십일, 이십, 삼십 봐야지 하는 말소리가 들립니다. 말소리는 십팔 번이고요. 보통 이렇게 제 꿈에서 정체불명의, 어, 목소리가 이렇게 대놓고 숫자를 말할 때는 예, 제외수일 확률이 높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어, 삼 번이 고정수라고 말했던 지난번 꿈도 생각이 나네요. 네, 삼 번이 아닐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기도 합니다. 자, 어쨌든 그래서 그럼 이것은 왜 나왔느냐 하면 이것을 로또의 해당 회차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나올 확률은 거의 없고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일단 확률상 없다고 봐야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활용하는 방법은 이 숫자들은 전부 다 해당 로또 회차를 뽑아서, 어, 제 꿈과 중복되는 숫자들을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회차들 간의 중복수도 비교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스샷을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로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꿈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공원 같은 곳에 있는데 공원의 그 길이 이렇게 비포장 흙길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S자형 곡선으로 되어 있는 곳에 한복판에 제가 서 있고요. 그리고 옆에 모르는 할아버지랑 같이 있습니다. 한복판에, 도로 한복판에. 그런데 이쪽에 보니까 누런 색깔의 그 멍멍이들, 개들이 잔뜩 있습니다. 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는데 회색으로 된 그, 그 멍멍이들 나오지 말라고 막아놓는 그, 그 창살 달린 거 있죠? 동물 우리. 예. 그게 이렇게 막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오지를 못하는데, 그런데 요 그 창살 사이 요 구멍으로 쬐끄만 강아지들 두 마리가 요렇게 뿅 하고 튀어나옵니다. 그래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 뒤에서 어, 자동차가 까만색 고급 승용차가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오, 오고 있는 걸 보고 제가 강아지들한테 위험해 하고 알려줍니다. 그랬더니 강아지들이 그걸 듣고 얼른 욕쪽으로 예, 피합니다. 차를. 그래서 제가 그것을 보고 아, 강아지들이 저쪽으로 피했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니까 차가 이렇게 예, 그 강아지를 약간 앞쪽에서 몰고 가는 듯 하다가 강아지가 이쪽으로 피했고 차가 이렇게 움직여서 이 길을 따라서 예, 저를 또 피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뒷모습 이렇게 해서 갑니다. 이 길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멍멍이 좀 몰, 몰고 강아지들을 몰아내고 강아지들 비킨 다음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예, 갑니다. 자, 여기까지가 두 번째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 장면을 숫자로 해보자면, 자, 일단 동물 가두는 우리 창살은 삼십칠 번과 사십 번 회색이었죠. 그리고 장소는 공원입니다. 이십칠 번과 삼십사 번. 또 랜드카 타고 모르는 할아버지가 길 한복판에 서 있었죠. 그래서 랜드카 숫자 이 번, 이십팔 번, 사십일 번, 또 모르는 할아버지 일 번, 육 번, 십오 번이고요. 길 한복판에 서 있었기 때문에 육 번이나 또는 사십, 사십이 번 가로 중에 두 수 정도 출할 수 있다라고 어, 조언을 얻었습니다. 또 길이 비포장길 이십사 번, 또 흙길이었습니다. 삼십구 번, 자, 그리고 이쪽에 노란색 개들이 잔뜩 있었죠. 막아져서 가둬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노란색은 이 번, 육 번, 팔 번이고 개들은 삼 번, 삼십삼 번인데요. 갇힌 숫자가 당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 멍멍이들 관련된 숫자가 어, 당번의 확률이 있겠다 하겠습니다. 또 길의 왼쪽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서 있는 쪽에서 봤을 때 왼쪽, 왼쪽에 어, 갇혔기 때문에 왼쪽 십구 번의 가로, 가로에 있는 숫자 중에 당번이 있을 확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강아지, 강아지 숫자는 삼 번과 이십팔 번인데요. 두 마리이기 때문에 사 번과 이십구 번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얘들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비켰지요. 이렇게 예, 비켰기 때문에 주변수이거나 제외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 번과 이십구 번 중에 관심수가 있으면 제외하라고 했는데요. 예, 관심수가 네, 이십구 번 정도는 관심이 조금 있었네요. 예, 그래서 사 번과 이십구 번 관심수가 있었다면 제외를 하라라는 조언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둘 다 제외수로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검은색 고급 승용차를 봤습니다. 이 승용차의 느낌은 그 옛날 그랜저 그 네모난 그 각진 모양이었는데요. 굉장히 반딱반딱하고 네, 광택이 나는 새까만 색 자동차였습니다. 예, 완전 고급스러워 보이는 옛날 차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예, 보여준 다음에 이렇게 빠져나갔죠. 여기 이렇게 돌아 뒤 이렇게 돌아가지고 S자형을 통과를 해서 이렇게 되돌아가듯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검은색 승용차, 고급 승용차는 검은색은 삼십삼 번과 삼십이 번과 영끝수이고 고급 승용차는 일 번과 이십 번과 사십오 번 이렇게 어플로 검색된 숫자들이고요. 조언받은 숫자들은 십구 번과 삼십사 번입니다. 그래서 이 조언을 받은 내용은 이 차가 이렇게 해서 가버렸기 때문에 어, 십구 번과 삼십사 번 둘 중에 하나만 참고를 하라고 합니다. 자, 그럼 스샷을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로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꿈 내용은 어, 사실은 횡재수에 관련된 그런 꿈 내용이긴 합니다. 어떠한 동물이 죽으면, 그 특정한 동물이 죽으면 어, 횡재수가 있다고 해서 저는 그 꿈을 그냥 올리려고 했는데, 아, 제가 미처 생각이 짧아서 그 내용이 혐오스러울 수 있다는 것을 어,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음, 혐오스러운 것을 패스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여기까지 영상을 보시고 뒷부분에 그 숫자 회차 정리에 관한 내용은 제가 댓글에 타임링크를 걸어드리겠으니 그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 마음의 준비가 되신 분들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그렇게 해서 차가 빠져나가는 것을 보고 있는데 차가 이렇게 지나간 그 뒤쪽에 언뜻 보니까 그 바닥에 덫에 걸려 있는 쥐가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꿈에. 그래서 어 이제 제가 이 쥐를, 쥐가 가만히 있으니까 죽은 건지 한번 확인을 하려고 다시 가까이 가서 봤더니만 쥐가 아니라 어 잘려진 꼬리였습니다. 꼬리. 이 꼬리가 마치 어, 쥐꼬리가 아니고 여우꼬리인지 족제비인지 하여튼 그런 류의 북실북실한 털을 가진 꼬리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바닥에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것을 보고 확인을 하는 그런 꿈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꿈 내용을 숫자로 바꿔보자면 바닥은 일단 육 번과 사십오 번이고요. 자, 족제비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것은 십 번인데요. 또 여우라면은 팔 번과 이십오 번인데요. 어쨌든 여기 뭐 죽어 있는 꼬리니까 잘려져 있으니까 예, 모두 제외수 확률이 있겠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또 꼬리는 어플로 검색을 해보면 육 번과 구 번이고요. 또 조언을 받은 바로는 일 번과 사십오 번이고 털은 육 번으로 조언을 얻었습니다. 하여튼 요렇게 모든 숫자들 관련된 숫자들이 제외수 확률이 있다라고 조언을 얻었고요. 또 죽은 쥐라면 사 번과 십팔 번이 제외인데 죽었는지 제가 확인을 못했습니다. 죽었는지 확실하게 죽었는지 그냥 이렇게 가만히 있기만 하는 모습이었기 때문에 쥐가 덫에 잡히면 오 번의 확률이 있다라는 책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것을 봤을 때 오 번이 땅에 떨어져 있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일단 땅에 떨어져 있으면 다 제외수라고 봐야 합니다. 예, 제외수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외수들을 알려주는, 어, 그런 꿈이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럼 스샷을 찍으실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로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마지막으로 이번 주 중에 제가 꿈에서 보고 들었던 모든 숫자들을 종합해서 관련 로또 회차를 분석해 보실 수 있도록 정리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자료를 참고 삼아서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숫자나 혹은 제 꿈과 관련된 숫자들을 중복수로 뽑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주초에 꾸었던 꿈 중에 십삼 번과 십사 번은 제가 확실치 않으므로 예, 그, 그 둘 중에 하나이긴 한데요. 일단은 그 회차에는 물음표를 옆에 붙여놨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즐거운, 어, 설날 남은 명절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꿈 분석을 도와주신 분은 네이버 백학카페 빠삐용님이시고 또 꿈 해석 도움을 받은 어플은 백학 어플이고 책자는 로또 당첨번호 내 꿈속에 있다 새하얀 지음 책자를 사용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